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팔십이 쪽에 스스로 확인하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 연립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과정인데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라고 했습니다. 기역을 니은에 대입하면 이라고 했죠. 그러면 기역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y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y 자리에 집어넣으면 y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 있죠. 자, 그럼 요걸 전개를 할 건데요. 전개를 직접 해보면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의 이엑스 플러스 일은 일이 되고요. 이게 이제 양변에 없어지죠. 그럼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이 되고 양변에 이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x는 영이 됩니다. 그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죠? x로 묶어내서 요까지 인수분해가 되죠. 따라서 여기에 일이 들어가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연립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개의 곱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면 되죠. 따라서 x가 영이거나 x가 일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구하는 해는 x가 영일 때와 x가 일일 때 각각의 y의 값을 구하면 되고요. 이때 y의 값은 위에서 했던 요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x가 영일 때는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은 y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은 y는 영이 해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먼저 일 차식을 정리하죠. X에 대해서 정리하면 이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고요. 이것을 여기 있는 x 대신에 이 마이너스 이와이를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다가 x 비워놓고 제곱하고 x자리 비워놓고 y 적고 마이너스 y 제곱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데요. X 대신에 이 마이너스 이와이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전개를 하면요. 요 부분 전개해서 두 배를 할 건데요. 요 부분 전개하면 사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이 되고 요 앞에 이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계산하면 팔 마이너스 십육 와이 플러스 팔 와이 제곱이 됩니다. 자, 요 부분 전개하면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죠. 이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렇게 계산되죠. 따라서 분배 법칙하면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 됩니다. 자, 요 부분 마저 요렇게 적고요. 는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곱된 거 요거끼리 더하면 구 와이 제곱이 되고 일 차 마이너스 십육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팔 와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팔과 마이너스 일이 넘어오면 플러스 일 되니까 플러스 구가 되겠네요. 양변을 구로 나누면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인수분해 되죠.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 되네요. 이것은 어떻게 됩니까? y값이 일인 것을 알 수 있겠죠. 따라서 y는 일이 나오죠. 그러면 이 y가 일일 때 x값은 뭐가 될까요? 지금 일이 중근이기 때문에 x값도 하나만 나오겠죠. 자, 여기에다가 지금 앞에 있는 와이 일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y가 일일 때 x값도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x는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y가 일일 때 계산하면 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죠. 따라서 x는 영과 y는 일이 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근이 보통은 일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했을 때 두 개의 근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중근이기 때문에 근이 하나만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것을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럼 요 y 자리에다가 일 마이너스 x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문자 x에 대해서만 나타나기 때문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고 이것을 풀면 x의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자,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제곱은 십삼이 되고요. 요거 두 개 더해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하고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일 마이너스 십삼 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습니다. 양변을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삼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었죠. 그럼 각각 그때의 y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그때 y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위에서 구한 요 식에다가 x 대신에 y는 일 마이너스 x에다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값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은 y는 일 플러스 이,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x가 삼일 때는 계산했을 때 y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이 번에 이 번은 두 개의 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차, 이 차 두 개가 연립되어 있네요. 자, 먼저 둘 중에 위의 식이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러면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제곱은 영에서 인수분해하면 일, 이, 엑스, 엑스, 일, 와이, 와이 이렇게 해놓고 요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주어진 식은 인수분해돼서 엑스 마이너스 와이와 이엑스 플러스 와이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면 되죠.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이거나 또는 이엑스 플러스 와이가 영이면 되기 때문에 x는 y이거나 또는 어떻게 됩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이거나 이렇게 일 번 아니면 이 번의 관계식으로 바꿔 적을 수 있겠죠. 따라서 주어진 문제에서 요식 대신에 첫 번째 x는 y와 밑에 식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이십팔을 연립해서 풀고요. 두 번째 식 y는 마이너스 이엑스와 밑에 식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이십팔, 요 두 개를 연립해서 각각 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일 번 방정식을 풀면 x는 y 관계식을 이용해서 x 대신에 y를 대입해보면 y제곱 플러스 y 곱하기 y는 y제곱이죠. 이와이제곱은 이십팔. 따라서 사와이제곱은 이십팔이 되니까 y제곱은 칠이 되죠. 따라서 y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 번 방정식에서 y가 루트 칠일 때의 x의 값을 구하고 y가 마이너스 루트 칠일 때의 x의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x가 루트, y가 루트 칠일 때 x 값은 어떻게 구하죠? 여기 있는 관계식에서 x는 y랑 같기 때문에 x는 y가 루트 칠이면 x로 루트 칠, y가 마이너스 루트 칠이면 x도 마이너스 루트 칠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 번 관계식에서 두 개의 해가 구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 관계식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 대신에 마이너스 이엑스를 넣으면 되겠죠. 따라서 x제곱 플러스 x 곱하기 마이너스 이엑스, y 대신 넣습니다. 플러스 이에 y 대신에 뭘 넣죠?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은 이십팔. 요까지 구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전개하면 x제곱에 요 부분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요 부분 계산하면 얘가 사엑스제곱이니까 팔엑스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칠엑스제곱은 이십팔이 되니까 x제곱은 사가 되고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x가 이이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이를 근으로 찾을 수 있고, 이때 각각의 y값을 구하기 위해서 위에 y는 마이너스 이엑스식을 이용하죠. Y는 마이너스 이엑스식에서 x가 이일 때는 y는 마이너스 사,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y는 플러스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또 두 개의 해를 구했죠. 그래서 총 네 개의 해가 구해졌습니다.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로 위의 식을 인수분해 할 건데요. 요 식을 인수분해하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의 제곱은 영이라는 것 식에서 일, 이, 엑스, 엑스, 그 다음에 이, 일, 와이, 와이 해서 플러스 플러스 하면 요렇게 곱해서 사 엑스와이, 요렇게 곱해서 일 엑스와이니까 합해서 가운데 오 엑스와이 나오죠. 따라서 인수분해된 결과는 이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적으니까 x 플러스 이와이랑 이 엑스 플러스 와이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 플러스 이와이가 영이거나 또는 이 엑스 플러스 와이가 영이 되면 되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와이거나 또는 y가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관계식을 구할 수 있고요. 일 번 관계식으로 연립해서 풀고 이 번 관계식으로 연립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요 식 대신에 일 번 관계식 x는 마이너스 이와이와 원래 아래의 관계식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칠로 하나 풀고요. 이 번 관계식으로 이 번 y는 마이너스 이엑스란 관계식하고 원래 아래 관계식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칠이라는 것을 연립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x 대신에 마이너스 이와이를 대입하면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x 대신에 마이너스 이와이 곱하기 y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칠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전개하면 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칠 없어지고 양변을 마이너스 일로 곱하면 y제곱이 칠이고요. 따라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 나오죠. 그러면 근이 y는 루트 칠이거나 또는 y는 마이너스 루트 칠인 걸 이용해서 x값도 구할 수 있겠죠. 어느 식에 대입합니까? 여기 있는 식에 대입하면 되죠. 그럼 x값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y니까 y가 루트 칠일 때는 여기다가 루트 칠을 넣은 마이너스 이 루트 칠이 되고요. y가 마이너스 루트 칠일 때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루트 칠을 넣은 플러스 이 루트 칠이 되어서 두 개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이 번 연립방정식을 풀면요. Y 대신에 마이너스 이엑스를 대입하면 되죠. 따라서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곱하기 y 대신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에 y 대신에 마이너스 이엑스를 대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에 사 엑스제곱은 마이너스 칠. 자, 이 부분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제곱은 마이너스 칠이 나와서 x제곱은 일이 되죠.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구했고요. 그러면 x가 일일 때의 y값을 구하고 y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을 구하면 되겠죠. 이때도 관계식 여기에다가 엑스 일 대입해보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y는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또 두 개의 근이 구해졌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연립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x는 일과 y는 마이너스 일을 요 식에다가 대입했을 때 성립한다는 말이 되죠. 그러면 x 대신에 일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방정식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X 대신에 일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이 마이너스 일은 a. 따라서 a 값이 일인 걸 구할 수 있죠. 그리고 x 대신에 일을 넣고 여기 일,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일의 제곱은 일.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따라서 b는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a도 일, b도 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구한 에이비 값을 대입을 해보면요. 주어진 연립 이 차 방정식은 이 엑스 플러스 y는 일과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은 일이라는 식이 되고 나머지 한 근을 구하기 위해서 방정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위의 식이 일 차이기 때문에 위의 식을 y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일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 따라서 y 대신에 일 마이너스 이엑스를 대입해보면요. 여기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엑스 넣겠습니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의 x의 y 대신에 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의 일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은 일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요 부분 전개하면 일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엑스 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풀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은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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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와 플러스 사엑스 계산하면 플러스 삼 엑스. 자, 일이 왼쪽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일이고요. 이렇게 되죠. 양변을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좀 간편하게 계산하면 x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게 좀 더 계산하기 편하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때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은 인수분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고요. 인수분해하면 x, x, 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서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는 일 또는 x는 이가 되고요. x가 일일 때 y값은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보면 일 마이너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일이 나왔죠. 이것은 문제에서 알려주었고요. 나머지 한 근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는 이일 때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사니까 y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죠. 따라서 나머지 한 근은 x는 이, y는 마이너스 삼인 걸 알 수 있고요. a는 일, 비 일 값도 찾았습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점 P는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위의 점이라고 했습니다. 반원 위의 점. 자, 그러면 이것을 지름으로 한다는 것은 요 각도가 구십 도가 되죠. 이것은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 반원에 여기에서 요각이 백팔십 도면 원주각은 구십 도가 된다는 거 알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지름을 요렇게 빗변으로 하는 이런 원 위에 있는 점 하나를 찍어서 삼각형을 만들면 요 각이 구십 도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피에이 길이와 피비 길이가 합해서 십사라고 하였습니다. 피에이비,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는 이십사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면 피에이 길이와 피비 길이 합이 십사니까 x 플러스 y는 십사인 걸 알 수 있고요. 넓이가 이십사이기 때문에 밑변 y, 높이 x라고 본다면 넓이는 이분의 일 엑스와이가 되고 이것이 이십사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연립 이 차 방정식을 세우고 방정식을 풀라고 했는데요. 우선 x 플러스 y는 십사이고 양변에 이를 곱하면 엑스와이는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일 차식을 정리해서 아래식에다가 대입하면 x 곱하기 y 대신에 십사 마이너스 x를 대입해 보면요. 전개하면 십사 엑스 마이너스 x제곱은 사십팔이 되고요. 우변으로 모두 넘기면 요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육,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엑스엑스죠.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로 인수분해가 되고 x값은 육이거나 팔인 걸 알 수 있죠. 그럼 그때의 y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위에 식 여기다가 엑스 육 넣으면 y값은 뭐가 나오죠? 팔이 나오고 x 팔 넣으면 y값은 육이 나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연립 방정식은 요게 되고요. 구하고자 하는 해는 이것 또는 이거 두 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을 읽고 상자에 채워진 자물쇠의 비밀번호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비밀번호는 두 수로 이루어져 있고 두 수의 합은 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두 수를 우선 x와 y라고 한다면 두 수의 합은 사니까 x 플러스 y는 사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수의 제곱의 합은 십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이라는 식도 알 수 있죠. 자, 그럼 요 두 개를 연립해서 엑스와이를 구한 다음에 비밀번호는 큰 수부터 차례대로 눌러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두 수 중에 큰 수부터 누르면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요것을 y에 대해서 정리하고요. y 대신에 사 마이너스 x를 요 자리에 대입을 해보면 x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십이 됩니다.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x제곱은 십이 되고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에 십이의 좌변으로 놓으면 마이너스 십이 돼서 이렇게 되죠. 양변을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삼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따라서 x는 일 또는 x는 삼이 됩니다. 자, 그 y값 구해볼까요? x가 일일 때는 y값이 삼이 되고요. x가 삼일 때는 y값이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두 수는 일과 삼인 걸 알 수 있고요. 비밀번호는 큰 수부터 차례대로 눌러야 한다 했으니까 삼 누르고 일을 누르면 되죠. 따라서 비밀번호는 삼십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